여러분들께서 그 구월에 그 로또가 대박이 터진다든지 하는 일에서 돈복이 크게 그 터진다든지 그럴 때 꼭 이 음악이 등장을 할 겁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구월에 틈날 때 자주 그 들어주십시오. 돈복을 기원하는 그 우리들의 주제곡이라고 해도 뭐 거의 손색이 없죠. 무명바지 다려입고 흰모자 둘러쓰고 땅콩을 주머니에 가득 넣어가지고 어디론가 그 먼 길을 떠나고 싶어도 내가 잠들어 있어 못 가고 못 보내. 그래도 서풍은 서풍은 불어오네 로 시작이 되는 이 음악은 장미화 씨가 천구백팔십 년대 부른 서풍이 부는 날이라는 그 노래입니다. 여러분들 그 잘 아시다시피 그 동풍은 그 성장을 돕습니다. 그래서 그 동풍은 그 푸른 빛의 그 바람이거든요. 그런데 그 서풍은 금빛 바람입니다. 서풍은 그 풍수에서 풍요와 그 수확의 상징으로 간주를 합니다. 그래서 서풍이 부는 날이라는 그 속에는 풍요가 또 우리 가까이 다가오는 그 시점을 의미합니다. 당연히 이때 우리는 준비할 게 있죠. 수확과 그 번영을 끌어당길 수 있는 그런 그 준비를 해 주어야 합니다. 구월은 그 가을의 그 수확이 본격적으로 그 시작되는 달입니다. 이때 그 서풍은 성장한 그 재물의 결실을 맺는 그 시점을 상징을 합니다. 동풍이 그 살랑살랑 그 성장을 그 부추겼다면 이때 그 서풍은 그 알곡들이 차곡차곡 그 결실을 맺도록 그렇게 그 영양가 있게 그 내실을 키워주는 그런 바람이라는 뜻이 이 속에는 또 들어있어요. 노래 가사에 그 무명바지 다려입고 흰모자 눌러쓰고 라는 그 가사가 나오는데요. 풍수에서 또 흰색이 되면 또 금전운을 또 암시합니다. 무명바지라는 것은 굉장히 그 겸손하고 소박한 그런 태도를 보여주죠. 이런 자세에서 또 풍요를 맞이할 수 있는 커다란 그 준비를 의미합니다. 소박함과 또 겸손함 속에서 또 복은 더 크게 담겨질 것입니다. 땅콩을 주머니에 가득 넣어가지고라는 이 구절이 또 너무 그 죽여줘요. 땅콩은 그 풍수에서 그 다산과 그 번영의 상징이니까요. 그것도 그 주머니에 그 가득 넣어가지고라는 그런 의미는 우리가 만나게 될 그 재물운의 그 양이 풍족한 가득 그 채워진 그런 상태까지 전해준다는 것입니다. 결국 여러분들께서 그 구월에 그 시간 났을 때 가끔 이 노래 들어주시게 된다면 그때 그 풍수적으로 서풍의 그 에너지를 통해서 또 돈복을 크게 그 초대하는 그런 그 풍수적인 또 멋진 그 돈복 터지는 준비까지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듣는 순간 또 우리 그 귀도 즐겁게 해주고 또 우리 그 지갑까지도 두툼하게 그 만들어줄 수 있는 장미화가 부른 그 서풍이 부는 날, 또 여러분들께서 돈복 터지는 그 풍수음악으로 또 많이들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